네, 안녕하세요. 찬민입니다. 네, 재명이랑
네, 전 재명입니다.
배틀을, 아니, 그 뭐냐, 건축 배틀을 붙기로 했는데요. 네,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이대로만 해야 돼?
아니?
자, 야, 진짜. 야, 따로따로 줘야 돼. 나는 뭐 나만의 스타일이 있어가지고.
야,
나도 내 성.
나 아저씨
잠들이 만든 거.
뭐 잠들이가 만들.
난 석양,
난 여기 내 농장이다.
한 이 정도?
여기 내 농장이다.
장난해, 집 지으라고.
아니 그러니까 집에 농장도 있을 수 있잖아.
무슨 주민농장이냐?
꽃 심는다.
주민이냐, 니가? 꽃을 왜 심어?
여기 나무 심었거든. 나무. 나무에
나무? 웬 나무?
뭘 줘야 되지?
물. 뼈가루.
뼈가루가 어디 있지?
뼈가루 그거 씨앗 뭐시기 거기에.
겹쳐서 줘볼까?
야, 빨리 짓자. 야, 이거는 1편으로 하고 3편까지 있다 하자.
아, 잠시만. 뼈가루 어디 있지? 뼈가루가 어디 있더라?
찬민이 형은 뭘 짓고 있나?
몰라도 돼, 넌.
왜?
그냥.
왜?
몰라도 되니까.
왜?
뼈가루 어디 있지?
집 만들고 있다, 왜? 어쩔래?
왜?
집 만들고 있다고.
아, 잠시만.
그러니까 왜?
뼈가루 어디 있어?
그냥.
뼈가루 어디 있지?
왜 집 만드냐고?
응.
그냥. 내 마음.
그 지으면 안 되지.
왜?
왜? 신나.
내 마음이지.
응, 그건 내 마음.
짓는 건 내 마음이지. 자, 이렇게 하고, 네, 이렇게 신발처럼 하고, 네, 운동화처럼 이렇게 모습을 짓고, 또 여기서 같은 모형으로, 네, 2층이에요, 2층.
뼈가루 어디 있지? 좀 비켜요.
내가 이거 잠들이 만들어 놓은 건데, 내가 따라하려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 난
여기에다가, 여기 그 뭐냐? 아, 맞다, 그거. 네, 철문을 설치해주고, 그리고 레버인가? 아, 레버가 아니지, 버튼이지. 버튼 어디 갔냐? 아, 여기 있다.
지금 숙여서 그런.
철문 아니, 철문 말고 이거 가마판 하자, 가마판. 가마판. 석영으로 할까? 석영이 아닌가? 아, 됐다. 여기 또 여기에다가 베란다를
여긴 뭐지?
베란다.
올라갈 수가 없는데?
계단 만들 거야, 좀 이따가. 아이고, 왜 이렇게 못 만들지, 나 집을?
야, 난 더 못 만든다.
내가 더 못해.
완전히
성훈아, 내가 더 잘한다고 하는 해, 아니면 니네 형이 더 잘해?
몰라.
그냥 비슷비슷해?
응.
그래? 야, 재명아, 니 거 보니까 뭔가 이상한데?
야, 그러니까 내가 더 못 짓는다 했지.
많이 이상한데? 내 것도 많이 이상하지? 울타리 어디 있냐? 울타리. 울타리 여기. 아, 없네?
이건 또
아니, 내가 그냥 지어낸.
아, 이거 돌로 하자, 돌. 돌 울타리.
왜? 내가 그냥 지어낸 집인데 왜?
<laughs> 내게 더 멋있지 않냐?
몰라. 둘 다
베란다. 여기서 막,
추락.
커피 마시고, 막,
추락하고, 여기에다 <laughs> 여기 위에 옥상으로 가서 추락하고.
추락을 왜 해? 아, 여기 그거 하자. 여기, 베란다 밑에는 거기, 뭐냐, 주차장. <laughs>
여긴 커피숍이다. 근데 커피숍 여기도
지하.
아, 나 그때 어떤 놈이 막 다이아 갑바도 막 블록으로 만드는 거 봤는데 되게 착해 보인다.
콩, 초콩, 초콩, 콩, 초콩, 초콩.
야, 내 집 진짜 쉽다.
네. 내 것도. 아, 내 거는 좀 어려워.
야, 내 거는 그냥 철블록하고 흑요석만 있으면 끝.
<laughs> 겁나 쉬워.
창문은
창문 만들 거야. 여기 침실이야.
나는 창문이 구멍이 뚫려 있어서 그래서 화살을 맞든 말든 상관이 없어.
뭐야? 아, 침대 왜 있네.
찬민아, 근데 우리 이거 다 하고
창문도 달아. 침대를 왜 여기에다 설치해놔?
그건 지 마음이겠지.
내 마음.
어, 야, 나 분명히 이거 그거 철블록 설치했는데, 어, 여기네.
아, 부수자. 아, 잠깐만. 양털 어디 갔지? 검은 색깔. 검은 색깔 양. 나만의 스타일이 있어. 여기는 서버. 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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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띡,
야, 나는 근데 흑요석하고 그것밖에 없는데, 근데 되게
띡, 띡,
되게 나에게 만들기 어렵다.
나도. 내가 제일 어려운데, 지금. 내가 어렵게 만들려고 작정을.
야, 좀 이따 있어봐.
뭐?
조금 있어봐.
조금 뭐가 있어?
아, 잠시만. 나 뭐 어떻게,
뭐가 잠시만이야.
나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What?
아,
나는 뭐 어떻게 지어낸 건지 모르겠지만, 뭔가 이상. 이게 아니야. 모양이 좀 이상하긴 이상하지만, 그래도 멋있고. 너무나 이상하지, 많이?
몰라.
이렇게 해야 돼.
잠시만.
여기 뭐, 어떻게 하지?
그냥.
이렇게 하고.
공.
아, 되나?
흑요석, 아, 석탄 블록. 나는 흑요석하고 석탄 블록 있으면 되겠네.
아, 어려워 죽겠다.
그리고 에메랄드
에메라이드?
블록으로.
에메라이드인 줄? 아, 맞다. 일단 여기다가 하면 검은 양철 다시 꺼내줘.
야, 찬민아, 너 진짜 집 잘 지었다. 철로.
What?
겁나
설마 철블랑 아닌데?
그냥 굴러.
어.
진짜 잘.
나?
응.
나 못 지은 건데, 이거. 이거 잔뜰이랑 조금 비슷비슷한데, 이건
야, 여 안에 진짜. 난 어떤 연구원?
연구원은 아니야.
연구원.
연구원 정도는 아니고.
야, 내 집 진짜 겁나 이상해.
내 집도 겁나 이상해.
아니.
야, 내 집은 계단인 것 같아.
베란다 밑에 무슨 침실이 있어.
아니, 우리 집은 이거 올라가면 완전 계단이야. 계단이야. 자살하기 딱 좋아.
아, 자살하기 딱 좋은 날씨군. 베란다.
러, 아.
야, 집 만드는데 10분을 낭비할 것 같아.
야, 근데 집 만드는데 보통 10분 걸리지 않나?
응, 아닌데. 다른 사람들은 막 20분씩.
30분 걸리는. 나는,
여기 있으면 왠지 여 뒤로 와서
야,
아니,
떨어져.
시우는 농장 되게 쉽게 만들었는데 있잖아.
여기는 어디냐면,
막, 1시간이나 막 30분 걸려.
인정.
엄청,
잘 만드는 사람은 막 20분씩 해. 지금 이걸,
야, 우리가 누가 더 잘 만들었는지 신생님이 댓글로 남겨달라 해볼까?
그래.
분명 네가 더 잘 만들었어, 진우야.
아니야, 네가 더 잘 만들었어.
야, 박성민 항상 낫으로 해놔.
아, 맞네. 잠깐만 나가자. 나가기. 해가지고 여기서 항상 나 켜놓고 들어가자.
야, 나 나하고 똑같이 들어간 것 같은데.
들어와. <laughs> 이번엔 석양 계단. 아, 석양 블록으로 만든 석양 계단. 석양이 아니구나. 석영이었구나. 이 뭐야, 잠깐만, 뭔가 이상해.
야, 내 거 완전 정말 이상해.
이것도 못 만든 것 같은데. 이
야, 나는 계단 쪽이 전부 다 계단이야. 아니, 전부 다 유리야.
유리?
유리로 만들었어.
웬 유리?
야, 창가도 딱.
뭐야 이거. 되긴 되는데, 아, 뭐 어딘가가 뚫렸다. 그냥 대충 만들어 그냥. 이 집이 너무 큰데 난? 그냥 대충 만들자. 아, 이 정도는 너무 많고. 이 정도는
오케이.
바보. 바보는 좀 심했지 않았냐, 재명아? 이번엔 나무 울타리로. 제가 지금 뭐 만들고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와이파이가 똑같아야 돼, 그건 성훈아.
그 말이야.
아니에요.
완성이 없다. 응. 없으면 안 돼. 선민이 집에 금이 꼭 있어야 되나?
아니? 왜?
어, 나 그냥 금이 없어.
<laughs> 근데 금 없어도 되잖아, 근데.
응.
없어도 되는데.
나는,
뭔가 이상한 걸 만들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야, 니 나보다 엄청 잘 만들었어. 내 거 봐봐.
뭔 개소리야!
나이 좀 심해.
죄송합니다. 뭐야, 이게.
족돌, 족돌, 족돌,
<laughs> 잘 만들었는데?
족돌, 족돌.
잘 만들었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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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하고 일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편에 뵙도록 하죠. 바이.